真廉无廉名。
진실로 청렴한 것은 청렴하다는 이름조차 없으니
立名者正所以为贪。
이름을 내세우는 사람은 바로 탐욕스럽기 때문이다. 솜씨가 뛰어남.
大巧。
없다.
无
교묘하다.
巧
기교.
术
쓰다.
用
하는 사람.
者
바로, 이다.
乃
까닭이다.
所以
하다.
为
서투르다.
拙。
大巧无巧术。
큰 재주에는 교묘한 기교가 없으니
用术者乃所以为拙。
기교를 부리는 사람은 바로 서툴기 때문이다.
大巧无巧术。用术者乃所以为拙。
큰 재주에는 교묘한 기교가 없으니 기교를 부리는 사람은 바로 서툴기 때문이다.
真廉无廉名。
진실로 청렴한 것은 청렴하다는 이름조차 없으니
立名者正所以为贪。
이름을 내세우는 사람은 바로 탐욕스럽기 때문이다.
大巧无巧术。
큰 재주에는 교묘한 기교가 없으니
用术者，乃所以为拙。
기교를 부리는 사람은 바로 서툴기 때문이다.
真廉无廉名。立名者，正所以为贪。大巧无巧术。用术者，乃所以为拙。
진실로 청렴한 것은 청렴하다는 이름조차 없으니 이름을 내세우는 사람은 바로 탐욕스럽기 때문이다. 큰 재주에는 교묘한 기교가 없으니 기교를 부리는 사람은 바로 서툴기 때문이다.